안녕하세요. 세탁기 설치 수리만 22년째 하고 있는 가전 전문 기술자 김석진입니다. 저는 하루에 세탁기를 6대에서 10대씩 설치하거나 수리합니다. 그런데 매일 듣는 말이 있어요. 아, 이거 이렇게만 했어도 30만원 날릴 일 없었을 텐데. 정말 많습니다. 단순한 청소 하나 안 했을 뿐인데 세탁기 고장으로 기사 불러야 하고 심하면 새로 사야 되는 상황까지 갑니다. 오늘 이 영상, 그런 상황을 단돈 0원, 단 한 컵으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냉장고나 싱크대에 하나쯤은 있는 이것 한 컵이면 세탁기 내부 냄새, 찌든 때, 세균, 곰팡이까지 싹 해결됩니다. 게다가 전기료도 줄고 세탁물도 훨씬 깨끗해지죠. 무엇보다 세탁기 수명이 몇 년은 늘어납니다. 하지만 그냥 막 쓰면 안 됩니다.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고장나는 경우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 영상 하나로 세탁기 청소비 30만원 절약, 수명은 2배 늘리고 냄새, 세균, 곰팡이 싹 제거하는 법 모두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 끝나면 당장 오늘부터 할 수 있고 당장 효과가 눈에 보일 겁니다. 여러분의 세탁기 이 영상 하나로 새 것처럼 살아납니다. 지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세탁이 끝나고 옷을 꺼냈는데 왜인지 쾌쾌하고 꿉꿉한 냄새가 납니다. 햇빛에 말렸는데도 섬유유연제를 써도 냄새가 배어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또 분명히 깨끗하게 세탁했는데 먼지나 실오라기가 잔뜩 붙어있고 어떤 옷은 아예 뿌연 때가 덜 빠져있는 경우도 있죠. 이런 현상은 세탁기의 문제라기보다는 세탁기 안을 청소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세탁기 안은 매번 물로 헹궈지잖아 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진짜는요, 보이지 않는 세탁조 뒷면, 즉 이중통 사이 공간에 각종 찌든 때, 세균, 곰팡이, 비누 찌꺼기, 섬유유연제 잔여물이 겹겹이 쌓여서 엉켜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오염물들이 세탁 중에 다시 빨래 속으로 묻어나오는 거예요. 제가 본 최악의 사례 말씀드릴까요? 분당에 사시는 40대 부부 고객님 댁인데요. 유아 세탁물 따로 세탁하시는데 이상하게 아기가 입은 옷에서만 이유 모를 붉은 발진이 생긴다고 연락이 왔어요. 처음엔 세제 알러지인 줄 아셨답니다. 세제를 3번이나 바꾸셨고요. 결국 제가 출장 갔는데 세탁기 분해해보니 세탁조 뒷면에 시커먼 슬라임이 딱딱하게 엉겨붙어 있었습니다.
섬유유연제와 먼지, 비누 찌꺼기가 곰팡이와 결합된 상태였죠. 이 상태에서 고온 세탁, 삶음 모드 돌리면요, 그 오염물이 물에 녹아서 빨래 전체에 섞이는 겁니다. 이게 냄새와 피부 트러블의 핵심 원인이에요. 문제는 이걸 청소해주는 업체에 맡기면 기본 출장비 분해 청소 비용 25만원에서 35만원, 심하면 세탁기 분해도 안 된다고 돌려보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든 방법, 이걸 오늘 공개하려는 겁니다. 분해 없이 하루 10분 투자로 누구나 돈 한 푼 안 들이고 세탁기 내부 곰팡이, 냄새, 찌든 때까지 싹 빼는 방법. 이제 슬슬 궁금하시죠? 자, 그 전에 지금 내 세탁기 상태가 어떤지 알아보는 방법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1. 세탁기 뚜껑을 열고 고무 패킹 안쪽을 들춰본다. 고무 사이에 검은 점, 슬라임, 끈적한 이물질이 보인다면 바로 청소 신호입니다. 2. 세탁물에서 섬유 냄새가 안 나고 눅눅한 냄새가 날 때 이건 세탁기 안에 곰팡이, 세균이 빨래에 섞였다는 신호입니다. 3. 헹굼 후에도 먼지 실밥이 묻어나온다. 세탁조 뒤쪽에 찌꺼기 더미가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지금 여러분 세탁기 안엔 눈에 안 보이는 오염이 가득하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오염을 단 한 컵으로 해결하는 법 드디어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이것 한 컵의 정체, 왜 이게 효과적인지, 언제, 어떻게, 얼마나 써야 하는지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잘못 쓰면 고장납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이것 한 컵의 정체는 바로 과탄산소다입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죠? 요즘은 마트나 인터넷에서도 쉽게 살 수 있어서 세탁조 청소용으로 찾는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거의 대부분이 잘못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먼저 왜 과탄산소다가 세탁기 청소에 효과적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과탄산소다는 탄산소다와 과산화수소가 결합된 화학물질입니다. 이걸 물에 넣으면 산소 거품이 빠르게 퍼지면서 유기물과 찌든 때를 산화시켜 깨끗하게 분해해주는 성질이 있죠. 쉽게 말해서 과탄산소다를 넣으면 세탁조 안에 보이지 않는 세균, 곰팡이, 찌든 때가 부풀어 올라 녹아내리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양과 타이밍, 그리고 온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너무 많은 양을 넣거나 삶은 코스나 고온 설정으로 돌리는 경우입니다. 이게 왜 위험하냐면요. 과탄산소다는 열에 반응해서 산소 거품을 폭발적으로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고온 코스에서 돌리면 세탁기 내부 압력이 높아지고 특히 드럼 세탁기의 고무 패킹이나 알루미늄 부품이 녹거나 손상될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수리 나갔던 집 중 하나, 파주 운정의 한 고객님 댁인데요. 세탁기에서 뻥 하는 소리 났어요 라고 하셔서 가보니 과탄산소다를 한 컵 반을 넣고 삶음 코스로 90도 설정한 뒤 문을 닫고 돌리셨더라고요. 결과요? 세탁기 뒷면 배수관이 터졌습니다. 수리비요? 27만원 나왔습니다. 이건 청소하다 망가뜨린 전형적인 예입니다. 자, 그럼 정확한 사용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과탄산소다 올바른 사용법 통돌이 기준입니다. 1. 세탁기 내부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2. 물 먼저 가득 받습니다. 표준 코스로 시작하세요. 3. 물이 다 찼을 때 과탄산소다 100g 또는 종이컵 1컵 분량을 세탁조 안에 직접 넣어주세요. 3분 정도 돌린 후 전원 버튼으로 작동 정지. 5. 그대로 2시간 불림. 중요한 포인트는 온수 금지 삶음 코스, 금지 헹굼 코스는 마지막에 한 번만. 이거 하나하나 지켜야 세탁기를 살리고 제대로 된 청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드럼 세탁기 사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럼은 구조상 물이 절반밖에 차지 않기 때문에 과탄산소다는 세제통에 넣고 코스는 표준 세탁 또는 에코 세탁. 중간에 멈출 수 있으면 3분 뒤에 수동으로 멈추고 2시간 방치 없으면 그냥 한 바퀴 돌리고 헹굼 한 번 추가. 여기까지가 과탄산소다를 세탁기 망가뜨리지 않고 안전하게 쓰는 법입니다. 과탄산소다만으로는 잡히지 않는 냄새와 세균까지 없애는 비밀 무기, 바로 이것 반 컵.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조합했을 때 생기는 시너지 효과 설명드릴게요. 놓치지 마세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자, 과탄산소다로만 청소했는데도 왜 냄새가 계속 나지? 곰팡이 잡았는데 뭔가 꿉꿉해하는 분들이 계셨을 겁니다. 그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과탄산소다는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세균이나 곰팡이, 찌든 때는 잘 녹이는데 문제는 물때와 냄새 입자를 잡아내는 기능은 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꼭 함께 쓰는 게 바로 구연산 반 컵입니다. 구연산이 뭐냐고요? 레몬에서 나오는 산 성분으로 강력한 탈취, 탈색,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세탁기 속 석회질, 세제 찌꺼기, 금속성 냄새까지 깔끔하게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쉽게 말하면 과탄산소다가 기름때와 곰팡이를 녹여낸다면 구연산은 그걸 말끔히 헹궈내고 냄새까지 제거하는 역할입니다. 이 두 가지를 언제, 어떻게 써야 할까요? 가장 좋은 조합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과탄산소다 1컵 넣고 표준 코스로 물 채우기 3분 돌린 후 멈추기 2시간 불림 헹굼 탈수. 그 다음 구연산 반 컵을 세제통 또는 세탁조에 직접 넣고 헹굼 전용 또는 표준으로 한 번 더 돌리기. 주의할 점은 절대 동시에 넣으면 안 됩니다. 두 성분이 만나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 효과가 약해질 수 있고 세탁기 내부 고무류가 손상될 위험도 있습니다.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 과탄산소다, 헹굼 구연산, 이 순서가 세탁기 리셋의 황금 공식입니다. 저희 구독자 중 한 분, 대구 수성구에 사시는 60대 주부님이 계세요. 3년 된 드럼 세탁기를 쓰고 계셨는데 세탁할 때마다 안에서 금속 비린내 같은 게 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수도 문제인 줄 아셨대요. 근데 수도관을 바꿔도 냄새는 여전. 제가 위에 설명드린 과탄산소다와 구연산 조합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3일 뒤 연락 오셨어요. 선생님, 세탁기에서 레몬향이 나는 기분이에요. 빨래가 이렇게 뽀송했던 적이 없어요. 이건 저만의 과장된 말이 아닙니다. 구연산 한 컵이 세탁조 안에 냄새 입자와 산화물까지 싹 잡아주는 효과를 만든 거예요. 또 다른 후기도 있습니다. 전남 여수에 사는 30대 남성 구독자분인데요. 혼자 자취 중인데 빨래만 돌리면 피부에 뾰루지가 난다고 하셨어요. 여름만 되면 더 심했답니다. 그런데 청소 한번 하고 나서 피부 트러블이 뚝 끊겼답니다. 드럼 세탁기 안쪽에 곰팡이 냄새 찌꺼기가 고스란히 남아있었던 거죠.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과탄산소다 1컵 구연산 반컵, 이 두 가지 조합만으로도 냄새, 곰팡이, 세균, 석회질, 비누 찌꺼기 이 5가지 오염원을 한 방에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세탁기 청소는 어렵지 않습니다. 딱 10분 투자, 그리고 정확한 순서와 양만 지키시면 돈 들이지 않고도 세탁기 새로 산 듯한 청결함 여러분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달에 한 번만 청소했을 때 실제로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들 중심으로 before and after, 가족 건강에 미친 영향까지 정리해드릴게요. 여기서부터가 감동 포인트입니다.
이제 이 두 가지 과탄산소다 1컵, 구연산 반 컵 딱 이 조합으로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으로 청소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순한 위생관리 수준이 아니라 세탁기 자체가 완전히 바뀝니다. 저희 구독자들 중 이 루틴을 꾸준히 지킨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중 세 분의 사례를 공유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 냄새 없애려고 시작했는데 수명이 늘었어요. 경기도 용인에 사는 50대 부부 고객님, 10년 된 드럼 세탁기였습니다. 처음엔 세탁 후에도 빨래에서 쾌쾌한 곰팡이 냄새가 난다며 상담하셨는데요. 이거 버려야 하나요? 하실 정도로 심각했어요. 제가 방법 알려드렸고 그 후 한 달 동안 과탄산소다, 구연산 청소 두 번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달라진 점 1. 냄새가 사라졌습니다. 첫 청소 이후 바로 효과가 나타났어요. 2. 빨래 마른 뒤 햇빛 냄새가 났습니다. 3. 전에는 작동 중 소음이 심했는데 조용해졌습니다. 4. 세탁 후 드럼 안쪽 물기 말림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이거 버리려 했는데 5년은 더 쓰겠어요. 세탁기를 살린 셈이죠. 30만원 이상 아낀 셈입니다. 두 번째 사례. 아이 피부 트러블이 멈췄어요. 광주에 사시는 30대 워킹맘. 아이가 아토피가 있어 항상 삶은 코스로 세탁하셨다고 해요. 그런데도 아이가 자꾸 팔다리 쪽에 붉은 발진이 올라오고 옷을 입으면 가렵다고 긁는 습관이 생겼다고요. 이건 단순한 생활 알레르기일 수도 있지만 저는 바로 세탁기를 의심했습니다. 청소 전 드럼 내부 확인했더니 배수 필터에 검은 찌꺼기, 고무 패킹 안쪽에 얇은 곰팡이막, 심지어 세제통 안쪽까지 물때가 있더군요. 과탄산소다, 구연산으로 한 번 청소, 2주 뒤 한 번 더. 그리고 그 후 연락을 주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아이가 옷을 입고 가렵다는 말이 아예 없어요. 실제로 세탁기 안에 곰팡이, 세제 잔류물, 찌든 때가 예민한 피부에 남았던 겁니다. 세탁기 하나 청소했을 뿐인데 가족 건강이 바뀐 사례입니다. 세 번째 사례, 세탁기 수리기사인데 내 세탁기도 이랬어요. 이건 제 얘기입니다. 제가 설치, 수리만 20년 넘게 했지만 솔직히 제 집 세탁기 관리는 제일 늦게 했습니다. 내가 다루는 기계니까 괜찮겠지 하고 넘겼는데요. 어느 날 세탁기 돌릴 때 배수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지고 드럼 안쪽이 끈적끈적하게 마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과탄산소다, 구연산 제 손으로 정확히 두 번 청소했습니다. 결과요? 1. 세탁기 소음 줄어듦.
2. 배수 속도 다시 빨라짐. 3. 옷감 상태 좋아지고. 4. 섬유유연제 양도 줄여도 향이 오래감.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탁기 돌릴 때 기분이 달라졌습니다. 그냥 청소가 아니라 가전의 컨디션을 되살리는 작업이었어요. 이 모든 변화, 비용은? 여러분, 이 모든 걸 전문가 부르지 않고 하면 얼마 드는 줄 아세요? 과탄산소다 1kg 3,000원대, 구연산 1kg 4,000원대로 두 달 이상 씁니다. 1회 사용 비용 약 500원 미만, 출장 청소 비용 30만원, 수리비 2만 100만원. 이걸 매달 500원 이하로 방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정도면 귀찮다는 말이 사치 아닐까요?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한 번만 깔끔하게 정리해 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탁기 청소법 정리해보면 아주 단순합니다. 과탄산소다 한 컵, 구연산 반 컵, 한 달에 한 번 배수필터 세제통 청소까지. 이걸로 세탁기 수명 5년 연장, 청소 수리비 최소 30만원 이상 절약할 수 있고 빨래는 뽀송해집니다. 냄새는 제로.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알고도 실천하지 못한 이유, 그리고 잘못 알고 있는 루머들입니다. 귀찮아서 못하겠어요. 대부분은 여기서 포기하죠. 하지만 이건 습관만 들면 양치보다 쉽습니다. 방법: 핸드폰, 캘린더 알림, 과탄산소다 구연산통을 세탁기 옆에 비치 매달 1일 세탁기 건강일 만들기. 단 2번만 실행하면 세 번째부터는 손이 먼저 갑니다. 정말입니다. 과탄산소다 쓰면 세탁기 고장나요라는 말도 들었어요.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맞는 말입니다. 고온 코스, 삶은 코스를 과다 사용하면 진짜 고장납니다. 틀린 말입니다. 정확한 양백지 이하, 냉수, 표준 코스는 오히려 세탁기 수명 늘려줍니다. 실제로 국내 세탁기 제조사들도 세탁조 클리너 성분을 분석해보면 90% 이상이 과탄산소다입니다. 차이는 농도와 사용법이에요. 세제 넣는 통에 그냥 붓는 거 맞죠? 아닙니다. 과탄산소다는 세제통에 넣으면 흐르는 물에 다 씻겨나가서 효과 없습니다. 물이 찬 뒤 세탁조 안에 직접 투입하세요. 구연산은 헹굼 단계에서 세제통에 넣어도 오케이입니다. 드럼 세탁기도 꼭 해야 하나요? 네, 오히려 드럼 세탁기가 구조상 물 사용량이 적어서 오염이 더 많이 쌓입니다. 특히 고무 패킹 뒤쪽에 슬라임, 냄새가 더 쉽게 번식합니다. 과탄산소다 냄새가 심해요. 이거 독한 거 아닌가요?
과탄산소다는 냄새가 거의 없습니다. 냄새가 심하게 느껴졌다면 이미 세탁기 안쪽에 있던 곰팡이 세균 찌꺼기와 산소 반응이 일어난 증거입니다. 제대로 청소하고 나면 다음번부터는 냄새 거의 없습니다. 이거 진짜 효과 있나요? 한번 해보면 압니다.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안 믿고 한 번 해본 사람은 두 번 합니다. 실제로 지금까지 이 방법 따라 하신 분 중 다시 연락 와서 좋다고 하신 분 90% 이상입니다. 그만큼 결과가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탁기는 우리 가족의 피부에 직접 닿는 빨래를 맡기는 기계입니다. 이게 더러우면 우리가 입는 옷, 깔고 자는 이불, 닦는 수건 다 오염됩니다. 자동차는 엔진오일 6개월에 한 번 갈면서 세탁기 청소는 3년 내내 안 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제는 바꿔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 끝나고 배수 필터부터 한번 열어보세요. 곰팡이 보이시면 바로 실행하세요. 오늘 저녁에 과탄산소다 한 컵 넣고 청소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작하시면 정말로 세탁기가 새로 산 느낌으로 바뀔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세탁기 그리고 가족 건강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부모님, 친구, 단톡방에 공유해주세요. 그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에겐 30만 원을 아끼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22년 세탁기 인생 설치 수리 전문가 김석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